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이 너무너무 잘 아시는 우리 심하보 목사님을 모시고 오늘 좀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 목사님, 시청자들하고 인사 한번 나눠주시죠.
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제가 최근에 좀 놀랄만한 얘기를 하나 들었거든요.
네, 네. 아, 예, 뭔데요?
목사님이 글쎄 교단을 탈퇴하셨다고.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사실 우리 교단이 전체가 그런 거는 아닌데 십 년 전에 이천십 년 부산에서 더블유씨씨 세계대회 했잖아요.
음, 예,
그런데 교단이 거기 들어가면서 내 이름까지 거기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완전히 더블유씨씨, 더블유에이, 엔씨씨케이를 배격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어, 음. 뭐 성경을 인정하는 사람은 다 배격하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래, 왜냐하면, 아니, 어떻게 예수님 외에 구원이 딴 데 있단 말이에요.
예, 예, 배교죠, 배교.
이건 인정할 수 없죠.
그럼요. 예,
그리고 어떻게 동성애를 인정할 수 있고 일부 다처를 어떻게 인정할 수 있어요.
그죠. 인정 못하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세심히 들어가면 더 많지만 이런 것들을 함께 할 수 있고 이런 걸 지지한 편에 내가 이름이 들어있다는 그 사실 자체도 사실 내가 부끄럽고 괴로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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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누가 갖다 넣어놨는지 몰라.
음,
그때 교단들이 교회 좀 집, 교단의 큰 교회들을 다 갖다 집어넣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들어있고 또 어떤 분도 자기가 원치 않는데 들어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그 목사님께 미리 양해를 안 구했어요?
아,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 거 없었어요.
어, 일방적으로?
예, 그래서 아, 이걸 아예 그러면 교단을 벗어나야 되겠다.
예. 음,
그래서 교단을 탈퇴했습니다.
음, 음.
탈퇴해서 그리고 나서 제가 교단을 탈퇴하고 나니까 저와 같은 심정을 가지신 분들이 이 땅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많죠. 예, 예.
예, 아, 더블유씨씨 종교다원주의에 함께 할 수 없다.
음, 음.
NCCK 우린 거긴 요번에도 동성애를 빨리 법으로 통과시키라고 공, 성명서도 발표를 했었잖아요.
그 엔씨티케이가 그렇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데를 아무리 협, 협력하는 단체라 하더라도 같이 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에 같이 갈 수 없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들 교단을 탈퇴하고 지금 나와서 어디로 가야 되나 방황하는 분들이 있고 또 못 나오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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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교단이 또 있으니까 또 교단 이름이 아까워서 못 나올 수도 있고.
예. 음, 음.
그런데 개혁측 목사님들도 우리는 그렇게 같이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오면서 저에게 찾아와서 신 목사님이 예, 우리 진짜 더블유씨씨를 배격하고 오직 복음, 오직 예수만을 함께하는 그런 교단으로 하나 복음주의적 교단을 만드십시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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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목사님이 일 회, 예, 일 대 총회장이 좀 되어주십시오 하고 추대 형식으로 이번에 총회장으로 저희들이 사월 육일 날, 아, 아마 사월 육일 날 아마 일대 창립총회를 할 겁니다.
음, 음, 음. 어, 그, 그 서울, 부산 보궐선거 전날이네요.
예, 맞, 맞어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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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궐선거 전날 화요일 날이에요.
예, 예, 예.
화요일 날 오후 두 시부터 이제 총회를 하게 돼서 그 더블유씨씨를 배격하기 원하고 함께 가기 원치 않으면 방황하지 말고, 저희는 독립교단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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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냥 함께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장, 예수교 장로회라는 뜻을 가진 예장 측으로 해서 출발을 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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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약 한 삼백여 교회가 들어와 있습니다.
어, 엄청나네요.
예, 삼백여 교회가 들어있고, 지금은 방황하는 분들 많이 있고, 그 다음에 교회 교단에서 어, 우리 교회는 예배 드리기 원하고 또 어떻게 하든지 더블유씨씨와 같이 안 가기로, 엔씨씨케이와 같이 안 가기를 원하는데 왜 내가 이 교단에 와 있어야 돼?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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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싫은데. 그런 분들도 지금 많이 연락이 오고 있어요.
음, 음, 음,
저도 함께 갈 수 없겠느냐고. 그래서 우린 누구든지 받아준다.
음,
단 이단성을 갖지 아니한 자로서 더블유씨씨를 배격하는 그러한 반대하는 자라면 누구든지 정상적인 신학을 나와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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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한 사람, 목회자, 정상적으로 목회자가 된 분들은 다 받아서 함께 같이 이 땅에 복음주의를 세워보려고 해요.
음, 음, 음.
네.
그러면은 이번에 만들어지는 교단은 진짜 본격적으로 더블유씨씨, 엔씨케이를 반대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지는 유일한 교단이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아, 그래요? 그게 유일한가요?
예. 그걸 반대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교단은 사실은 없죠.
예.
예, 예.
근데 우리 교회는, 이제 우리 교단은 칼빈주의니까 장로교에서 칼빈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그러면서 이제 더블유씨씨, 더블유에이, 엔씨씨케이를 배격하는 온전한 복음, 오직 예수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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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도 바울처럼.
음, 음,
네, 모든 걸 버리고 예수 하나를 아는 것으로 가장 귀하게 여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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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교단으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아, 우리 목사님 중심으로 시작되는 이 교단을 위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이 같은 맥락인데 진리를 위해서 투쟁하는 자세가 굉장히 강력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에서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다원주의 당연히 아닌 거죠. 동성애 당연히 아닌 거죠. 아, 마찬가지로 같은 기준으로 우리 목사님이 사실 씨비에스에 도움을 좀 많이 주시던 분인데 이 씨비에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이번에 태도를 취하셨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전에는 그런 거 모르고 그냥 복음 방송이다 그랬는데 우리가 후원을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쭉 들어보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후원을 중단했죠.
음, 음.
뭐.
음, 음.
예, 후원을 중단했고 씨티에스는 뭐 아직까지는 그런 모양이 없고 복음적이라서 그래서 거기는 그냥 후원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씨티에스 괜찮습니다. 예. 예.
뭐 크게 한 건 아니에요.
예. 예.
그래도 기도는 많이 했죠. 그리고 옛날에 씨비에스에서 신천지를 배격할 때는요, 적극 지지했죠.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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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예, 그땐 적극 지지했고, 근데 요즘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제가 스톱을 했을 뿐입니다.
그, 제가 볼 때요, 이 씨비에스는요, 애초에 교회를 위하는 자세가 없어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그게 엔씨씨케이에서 만들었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당연하게 엔씨케이 논조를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별금지법 지지하는 입장으로 방송을 계속 내보내고 있죠.
음. 그러니까 반대하는 방송을 해야 되거든요.
예.
반대하지 않는 자는 돕는 자잖아요.
근데 옹호하는 방송을 해요.
그걸 옹호하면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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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그건 아니에요.
사실 그 한국의 목사님들이 다 우리 신목사님처럼 이전에 지원할 수 있잖아요. 기도해 줄 수 있잖아요. 협력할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다, 잘못됐다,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그때는 단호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정리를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같이 있는 거죠?
그렇죠. 글쎄, 모르겠어요. 그거는.
<laughs>
그거는 question mark예요. 왜 그런지는.
그죠? 예.
예. 그 참 나도 그 머리를 이렇게 헤쳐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큰일 납니다. 그럼. <laughs>
그 속에 뭐가 있는지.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한국교회 예배를 어떻게 하는지 살려야 되잖아요.
예.
그럼 매스미디어가 사실 필요해요.
중요하죠. 예.
방송국 필요해요.
예.
그래서 씨티에스하고 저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씨티에스에서 방송에서 예배 회복을 위한 걸 좀 하자.
음, 음. 아, 아멘.
예.
예.
그래서 사월 십삼일부터 월화수목, 그러니까 아, 화수목금 사 일 동안 그걸 열 주, 십 주 동안, 예, 사십 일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십 주 동안 아홉 시부터 이제 예배 회복을 위한 성회를 엽니다.
음, 음, 음.
예배 회복 전 성도 온라인으로라도 참석시키는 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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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총동원 주일 같이, 예, 그런 거를 해서 제가 사월 십삼일 날 첫 스타트로, 예, 출발을 합니다.
예. 음. 음.
왜냐? 예배는 지켜야 되니까요.
아멘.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집에, 교회를 안 오다 보니까 집에서 나홀로 신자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들이 교회 가는 길 잊어버렸어요.
음, 음.
모든 짐승 중에 자기 집을 다 찾는데 양만 자기 집을 못 찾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교회가 자기 집인데 몇 주씩 빠지다 보니까 교회 가는 길 잊어버린 거예요.
음. 그쵸. 예, 예.
그들에게 다시 교회 가는 길을 찾아주자 하는 의미에서 지금 씨티에스를 통해서 방송, 이제 방송과 함께 같이 그 집회를 하기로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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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장 측이 새로 되면서 복음을 좀 더, 복음을 뭐 우리가 활성화한다는 것보다 지키자!
음. 음. 예.
예, 지키자라는 것과 예배를 지키자는 것 두 가지 슬로건을 가지고 제가 앞으로 열심히 해볼 거예요.
아멘. 예. 그 교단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면은 보통 이 교권 싸움 때문에 교단이 이렇게 너저분하게 얼룩이 지는 일들이 많아요. 우리 신목사님 또 함께하는 우리 목사님들은 어, 교권 싸움 따위에 휘둘리는 교단이 아니라 가치 있는 목적을 위해서 다름질하는 데 전력을 다하는 그런 교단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기도 제목 있으면 나눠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교단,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장 측 교단이 생기거든요. 우린 순수한 칼빈주의에 그리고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 더블유에이를 배격하고 오직 복음으로 가는 교단이니까 교회에서도 알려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 많이 해주셔서 음.
음.
대한민국에 정말 올곧은 교단이 정말 누구하고도 타협하지 않는 그런 올곧은 교단이 생기는 것을 기뻐해 주시면서 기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